아직 pick은 안 했어요. 타격대는 뭐 역시나 자리가 꽉 찼고 남는 게 페이드. 내가 제가 페이드를 한 이유가 이거예요. 남는 게 페이드라서.
요루.
요루? 아, 요루 할걸. 좀만 일찍 말하지. 아, 까비. <laughs> Flying! 우클릭! <laughs> 만족해, 만족. <laughs> 이 정도면 경범죄야. 어, 잠깐만. 이 스킨 제노헌터잖아. 그 상위 일 퍼센트 선택받은 자만 쓸 수 있다는 그 스킨 제노헌터 아니야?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제노헌터. 띠릭띠릭 레이더 가동, 레이더 가동. 이곳에 사람 있을 확률 오만 육천 퍼센트. <laughs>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. <laughs> 아씨. 아, 백 원 부족해. 아까 그 브림스톤 땄었어야 총 나오는데. 아, 뭐야, 근데 나 왜 주머니에 밴달 있음? Hi? 용용이 hi? 아, 근데 이거 바, 이, 이게 이게 용 몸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머리고 <laughs> 여기가 뒤라고 했을 때 이 방아쇠 부분이, 방아쇠는 그러면 자 <laughs>
적 발견. 빵 이쪽이야.
와, 개귀여워 저거. 어? 띠릭띠릭 띠릭띠릭. 상대 케이오 위치 이곳 유력. 어? 총 날라오는 곳으로 보. Oh shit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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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? <laughs> 뭐, 아, 뭐 내가 진격의 거인을 하고 있나 뭐지 저거? 아니? 왜 아니라는 거야? 아니 조졌다. 아니 나왔다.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. 근데 mid 쪽으로 오는데? 여기 숨어 있을까? <laughs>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.
스파이크 설치.
어? 아! 다 보고 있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안돼. 일단 제트가 약간 잼 향기가 좀 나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잼민이가 있네. <laughs> 발작 버튼 눌렀다. 주어가 없는데 찔려 한다? 음... 혹시? 야! 잘 하는데? <laughs> 방금 제트 화났다. <laughs>
전반전.
아야 했어요. 피닉스가 에, 아야 했어요. <laughs> 진짜 미쳤네. 이게 발로란트지. 요즘은 열 판 하면 한두 판밖에 안 만나가지고 그냥 별미 같은 거지 뭐. 약간 홍어 같은 느낌. 아, 한 번씩 그냥 한입 하고 있어요. 나쁘지 않아. 너무 잘해요 제트님. 그냥 칭찬이나 해줍시다 여러분들. 공감이나 해주자. 예, 공감 치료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트님 비결 좀 알려주세요. 불멸 같아요. <laughs> 그냥 그냥 매크로인데 매크로? 접어라 벌레들, 접어라 벌레들. <laughs> 매크로인데? 형이 따줄게. 일로 와봐. 누가 괴롭혀? 누구야?
이제 꿈 깨시지. 덤벼보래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예.
저리 비켜!
<laughs> 접어라 허접, 접어라 허접. 개못하네. <laughs> 레이나 했습니다. 진짜 백만 년 만에 레이나야. 그래, 다 이건 여기에. 하다보면 사이퍼가 되더라고.
잘 안 보일 거야.
뭐야, 가까이 온 거 같은데? 살려줬네!
에 떨어졌습니다.
피가 쪽쪽! 피가 쪽쪽! 아, 까비. Come on, man. Oh shit, oh shit. 나 들킨 거 같은데? Come on!
처치.
다 죽일 수 있었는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이것만 지키면 되는 거 아닌 거 이거.
천천히 해, 천천히. 무리하니까 천천히 해.
<laughs> 아, 천천히.
우리한테 있어.
오케이. 아, 천천히. <laughs> 천천히. 나는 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 피닉스.
Q를 왜 빨았어?
스파이크 설치.
세이지 제트 살릴 수 있으면 살리자.
일 등 딱 기다려요. 조졌다.
시야를 훔치겠어.
어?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메나, 넌 우리 그림자단의 자존심이야. 좋아, 좋아. 할 수 있는 거 다 해. 누가 봐도 fake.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어, 페, 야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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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클럿.
<laughs>
이상하다 생각 자체를 하지 마.
반해버릴 것 같아, 케이오.
세이지 heal 좀, 세이지 heal 좀.
어우, shit the fuck! 쟤네 shotgun 있을 듯? 오케이. shotgun이 있을 때 제가 또 대처법을 정확하게 압니다. Shotgun 대처법. Shotgun 대처법 그냥 위로 가면 돼요. 여기 있다, shotgun. 두 명이 있을 줄은 몰랐어 임마.
예, 천천히 하면 이길 수도 있어. 천천히 하면.
천천히 천천히
나오는 거 잡으면서 가자.
함.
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어요. 천천히. 네 발. 아, 장전을 천천히 하질 못했네.
고작 그거야? 입 다물어.
저거 받아주지 마요, 그냥 sitting. 신경 쓰지 마세요.
아니 저거, 아니 Sheriff 들고 나간 거 한 번 땄다고 저 너무 기고만장해 하는데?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. 만약에 그게 도발이었다면 너는 성공한 거야.
아이, 세이지 이거 천천히 하자.
이게 정정당당이야? 넌 이게 정정당당해?
레이나 빠져도 돼, 빠져도 돼.
절대 안 빠지지. 나만 믿어. 나 누구냐고. 레이나잖아. 나 레이나야. 나 레이나라고.
피닉스 개피. 연막 깔아, 아, 이거 깔아줘. 아, 총 들어, 총 들어. 지지.
공격팀 승리.
Easy bro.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레전드긴 하다. 이거 보셈. 어, 나랑 이 등 사이에 상대팀 네 명 있어. 이 말은 뭐냐, 나만 없었으면 상대팀이 이겼던 거야. 아, 진짜 어디까지 해줘야 돼? 진짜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? 어? 하... 야, 지렸다 지렸어. 첫 kill이 팔 kill이야. 첫 kill이 팔 kill. 이거 보세요.